무심코 사용했는데 엄청난 성공을 가져다 준 간단한 비법 하나를 소개해 볼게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일의 전문가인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까? 수년간 제가 반복했던 질문은 현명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하는 반복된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스로를 똑똑하지 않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여러 방면에서 어리석게 행동했기 때문이죠. 당신의 정체성은 저울 시스템에 가깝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사람의 행동들에 기반해서 어느 방향으로든 투표하는 투표 시스템에 가까워요. 제 방향의 핵심은 이런 타입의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라고 단순히 질문하는 겁니다. 이걸 계속 반복되는 후렴구로 사용할 수 있다면, 거듭 반복되는 그날의 후렴구가 된다면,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할 모든 활동을 적은 50개의 체크리스트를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저는 그걸 백만장자라면 어떻게 할까로 간추렸죠. 갈림길에 놓였을 때 아침에 일어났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백만장자라면 어떻게 할까? 라고 질문해 보는 겁니다. 핵심은 이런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라는 질문을 반복해서 하는 거죠. 결국 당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라는 질문을 함으로써 우리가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자신을 규정짓는 이야기를 강화하는데 표를 계속 몰아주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지속적이고 근원적인 변화를 가져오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 변화가 내재화돼서 행동에 스며들면 노력이 들지 않습니다. 물론 시간은 걸립니다만 제가 수년간 무심코 해왔던 행동을 유발하는 생각으로 한결같이 반복하는 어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나보다 10배 똑똑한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까? 란 질문을 트위터에 올린 적이 있는데 엄청나게 공유됐죠. 다르게 표현하면 백만장자는 어떻게 행동할까? 가 되겠죠. 당신에게 통하는 문장을 써보세요. 길게 늘어놓은 체크리스트보다 컴퓨터나 당신의 작업 공간에 작은 포스트잇을 붙여서 나는 이런 사람처럼 되길 원한다 고 자신에게 상기시켜 보세요. 이런 사람이 되려면 이런 행동을 해야 해. 이 행동들이 내가 나를 규정짓는 생각을 강화해 주니까. 이런 식으로요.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선 우리가 이런 사람이라는 증거가 필요합니다. 증거가 없을 땐 내가 그런 사람이란 증거를 어떻게 마련할까요? 바로 행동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목표에 따라 질문하면 돼요.
복근 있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프로 챔피언 보디빌더는 어떤 행동을 할까? 멋진 남편, 세상에서 최고의 아내는 어떤 행동을 할까? 이상적 자아가 특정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할지 질문하는 걸 틀로 삼아서 온갖 시나리오에 적용해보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알면 그거에 맞는 행동의 방향성이 정해집니다. 반복된 존재가 당신의 정체성인 거죠. 그러니 당신 행동들이 실제의 당신이 되는 겁니다. 즉, 행동을 변화시켜 자신을 적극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신을 바꾸고 싫은 성격을 고치는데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결정의 순간에 스스로에게 묻는 겁니다. 이런 타입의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그리고 그대로 행동하는 거죠. 이것이 해야 할 체크리스트나 매일의 루틴을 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단순합니다. 당신이 그런 타입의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이 하는 행동을 당신도 할 테니까요. 이건 우리가 아직 마주하지 않은 수많은 결정에도 적용됩니다. 당신은 예상치 못했던 상황과 직면할 수 있습니다. 사실 대다수는 대체로 예측하지 못하죠. 이해할 수 없는 불가한 변수가 너무나 많으니까요. 저는 솔로몬 왕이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라고 질문합니다. 가장 부유하고 똑똑한 사람으로 손꼽히기 때문에 그분을 떠올리죠. 그 외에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도 떠올립니다. 그 질문을 할 때 질문에 대답할 인물로 누구를 취할지는 시나리오마다 다르고 목적에 가장 부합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 다릅니다. 그런 가치를 주는 사람을 모르겠거나 그런 가치를 지닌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지 못한다면 당신이 지녔으면 하는 자질을 많이 가진 인물을 동원해도 비슷한 효과를 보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 다른데 어떤 것이든 활용하기 좋은 전략이에요. 자기 개발과 변화를 이끌기 위해 이 전략을 최대치로 사용할 수 있죠. 당신을 위한 전략을 한 가지 꼽자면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단지 적어보는 겁니다. 그걸 노래 후렴구처럼 머리에 맴돌게 하세요. 당신의 존재를 규정짓는 갈림길에 섰거나 결정의 순간에 매일 반복해서 질문해보세요. 다수는 무엇을 해야 할지는 알지만 하지 않습니다. 왜 행동을 하지 않는지 비판하는 게 우주의 비밀을 밝히려 애쓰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한 대화입니다. 위업을 달성한 사람들은 아주 확고한 일을 엄청난 기간 동안 이끌고 나가는 이들입니다. 이게 그들을 구분지어 줍니다. 그들이 행동하는 건 그들 통제 밖의 외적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행동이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죠. 당신의 본질을 대변하는 일을 한다면 당신은 게임을 무한정 할 수 있기에 엄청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돈 때문에 일하는 사람과 비교해서요. 후자는 한 달간 돈을 못 벌면 느긋해지죠. 외적 목적을 달성했으니까요.
자신의 본질이거나 원하는 모습 때문에 일하는 게 아니니까 말입니다. 저는 1시간에 3천만 원이 넘는 돈을 지불하고 그랜트 카돈에게 1대1 코칭을 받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하나같이 물어보는 질문이 왜 그렇게 많은 돈을 지불하냐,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배운 것 중 하나는 처음엔 스킬을 습득해야 한다는 겁니다. 강의나 책, 세미나, 워크숍을 통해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은 나보다 뛰어난 사람에게 돈을 지불하고 스킬을 직접 전수받는 겁니다. 제가 익힌 거의 모든 스킬은 나 혼자 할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습득하기 위해 돈을 지불했습니다. 코칭과 정보 습득에 얼마를 썼는지 말씀드릴 순 없지만 시간을 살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정보이기 때문이죠. 스킬을 배우는데 5년이 걸리는 대신 5주 만에 정보 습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에겐 없는 4년 반이라는 엄청난 우위를 갖게 됩니다. 이걸 반복하기 시작하면 강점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수익을 평생 얻게 되죠. 최고의 투자 수익률은 스킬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제 믿음에 대해 말해보죠. 믿음은 의식하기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인데 당신이 이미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제 두 권의 책에도 실려있는 최애 인용구 중 하나는 우리는 실제 믿는 것을 제외한 것들에만 의구심을 품는다. 심층 깊은 믿음은 의심하지 않는다. 는 겁니다. 제겐 이게 가장 큰 걸림돌이었어요. 왜냐면 이미 믿고 있으니까요. 제가 믿는 게 틀렸는지 인식이 안 되는 거죠. 특히 진심으로 믿고 있다면요. 따라서 경력적으로 당신보다 월등히 뛰어난 사람으로부터 받는 도움은 막대한 가치가 있습니다. 사실 당신 실력과 같거나 덜한 사람에게서 정보를 살 수도 있어요. 전 누구에게서라도 정보를 삽니다. 전 정보의 출처가 아닌 퀄리티에 더 신경 쓰죠. 최근에 코칭 받느라고 돈을 지불했는데 그 분보다는 제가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어요. 근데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제가 가지지 않은 뭔가를 가지고 있다면 그걸 얻기 위해 돈을 쓸 겁니다. 제가 SNS에 올린 내용인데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최강의 믿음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지구상에서 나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나보다 뭔가에 더 뛰어나다는 겁니다. 본질적으로 그들이 어떤 식으로든 나보다 자본주의란 게임에 우월하단 얘기죠. 그러니 시기하고 돌을 던지고 합법적으로 하지 않을 거라 말하고 그들만큼 잘나지 못해서 기분이 나빠진 당신의 의식이 왜 당신이 그들만큼 하지 못하는지 정당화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는 대신에 실상을, 현실을 파악해 보세요. 이 사람이 나보다 돈을 더 번다. 우리는 가치를 보상해주는 자본주의 게임에 참가 중이다.
그들이 나보다 시장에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질투심이 호기심으로 바뀝니다. 그들을 관찰해서 나는 없는데 그들은 가진 게 무엇인지 층층이 벗겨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더 나은 수익화 구조가 있는지, 나보다 더 좋은 시장을 선택했는지 말입니다. 좋은 시장 선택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들이 나보다 더 유리한 시장을 선택하는 결정을 내린 거죠. 나보다 나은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들이 나보다 잘하는 게 고객 확보인가, 마케팅인가, 브랜딩인가, 아니면 판매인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객이 재구매를 하도록 하는데 더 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나보다 더 우월한 게 뭔가, 당신보다 조금이라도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뭔지 알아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있는데 당신은 없는 스킬 말이죠. 시기 질투하고 배우지 않으면 나아지지 않습니다. 나보다 적게 벌어도 나보다 뛰어난 게 있으면 전 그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배웁니다. 나보다 적게 버는데 돈을 주면서 배울 게 뭐가 있겠냐고 한다면 성장하지 못합니다.